일제 강점기 우리는 일본인이었는가? 최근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일제시대 한국인은 일본인이었다는 취지의 발언을 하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역사적 맥락을 고려할 때 이 발언은 단순한 사실 전달이 아니라 특정한 역사 해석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이 주장이 사실에 부합할까요? 조선이 일본의 일부로 편입되었다는 법적 사회적 해석이 타당한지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공직 경험이 있는 인물의 역사적 해석은 사회적 영향력이 크므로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당시 조선인의 법적 사회적 지위를 역사적 사실에 근거해 살펴보고 해당 발언이 왜 논란이 되었는지 분석해보겠습니다. 일. 조선인은 일본인이었는가? 법적 사회적 지위 분석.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이일 일본은 대한제국과 한일병합조약을 체결하였고 이를 통해 조선을 식민지로 삼았습니다. 일본 정부는 조선을 자신들의 일부로 편입했다고 주장했지만 실제로 조선인이 일본인으로서의 동등한 법적 사회적 지위를 누렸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법적으로 조선인은 일본 제국의 신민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러나 신민이라는 표현이 곧 일본 본토인과 동등한 권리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일본은 식민지 정책을 통해 조선인을 철저히 차별하며 일본 사회의 일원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조선인이 일본인이었다면 일본 내에서 동등한 참정권을 가졌어야 합니다. 그러나 조선인에게는 선거권이 부여되지 않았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천구백이십오 년 보통선거법이 시행되기 전까지는 일정 계층 이상만이 선거권을 가질 수 있었지만 식민지 조선인에게는 그러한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즉 법적으로 일본 신민으로 분류되었을지라도 일본인과 동등한 법적 지위를 누리지 못한 것입니다. 이. 일본의 차별 정책과 조선인의 현실. 조선인이 일본인이었다면 최소한 일본 사회에서 동등한 대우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역사적 기록을 살펴보면 일본은 조선을 지배하면서 조선인을 철저히 차별하였습니다. 경제적 차별. 일본은 조선을 식민지로 삼은 이후 철저한 경제적 수탈 정책을 펼쳤습니다. 천구백십 년대 토지조사 사업을 통해 조선인의 많은 토지가 일본 기업과 일본인 지주들에게 넘어갔습니다. 조선 농민들은 토지를 빼앗긴 뒤 소작농으로 전락했으며 일본 기업이 조선의 경제를 독점하는 구조가 형성되었습니다. 조선에서 생산된 쌀과 자원은 일본으로 반출되었고 조선인은 낮은 임금을 받으며 노동에 착취당했습니다. 일본 본토에서는 조선인을 저임금 노동자로 활용하였으며 강제 동원된 노동자들은 열악한 환경에서 일해야 했습니다. 조선인이 일본인이었다면 일본 내에서 차별 없는 노동 환경을 제공받았어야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정치적 차별. 조선인이 일본인이었다면 일본의 정치 체제 내에서 동등한 권리를 가졌어야 합니다. 그러나 조선은 일본의 지배 아래 놓였을 뿐 조선인들은 정치적 의사 표현의 기회를 박탈당했습니다. 일본은 조선 총독부를 설치하여 조선을 직접 통치하였으며 조선인은 총독 선출 과정에 어떠한 영향도 미칠 수 없었습니다.
참정권뿐만 아니라 정책 결정 과정에서도 조선인은 배제되었습니다. 일본은 조선인들이 정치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으며 철저히 일본의 지배 아래 두려 했습니다. 이는 조선인이 일본인이 아니라 일본의 피지배 민족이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사회적 차별. 조선인들은 일본 사회에서 차별받는 계층으로 취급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 일본은 내선일체라는 구호를 내세우며 조선과 일본이 하나라고 주장했지만 실제로는 일본과 조선의 차별을 더욱 강화하는 정책이었습니다. 조선어 교육이 금지되었고 조선인들에게 일본식 이름을 강요하는 창씨개명 정책이 시행되었습니다. 일본으로 이주한 조선인 노동자들은 열악한 환경에서 일해야 했으며 일본 사회에서도 하층 계급으로 취급되었습니다. 일본에서 조선인은 법적으로 일본 신민이었지만 현실에서는 일본 사회의 구성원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차별을 받았습니다. 삼. 역사 해석의 중요성과 논란의 본질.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의 발언이 논란이 된 이유는 단순히 조선이 일본의 지배를 받았다는 사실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조선인이 일본인이었다는 해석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조선인은 일본 본토인과 동등한 법적 사회적 지위를 보장받지 못했으며 오히려 철저한 차별과 억압을 받았습니다. 역사 해석은 단순한 과거의 사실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의 상황과 맥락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특히 공적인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역사적 발언은 사회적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정확한 사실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다루어야 합니다. 사. 올바른 역사 인식이 필요한 이유. 역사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형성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만약 조선인은 일본인이었다는 해석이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여진다면 이는 식민지배의 부당성을 희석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역사적 사실을 정확히 인식하고 이를 바탕으로 균형 잡힌 해석을 해야 합니다. 특히 공직 경험이 있는 인물의 역사적 발언은 사회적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조선인은 일본인이 아니었습니다. 조선은 일본의 식민지였으며 조선인은 일본인과 동등한 법적 사회적 지위를 갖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역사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기억해야 합니다.